안녕하십니까, 라타로입니다. 조민의 생년월일이 파악이 되었습니다. 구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의 자료도 있고 구십구월 이십오일의 자료도 있습니다만 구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나무위키의 자료를 택해서 감명을 해보겠습니다. 조민은 대단히 신약한 사주입니다. 거기다가 재다신약입니다. 대운에서 바로 경자대운에서 자유파, 사유축, 인유원진의 문제가 한꺼번에 닥치고 있습니다. 바로 내가 받은 업보의 사주입니다. 내 조상이 나한테 준 사주입니다. 의사가 되지 않으면 어떠리요? 다른 일을 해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사주입니다. 인생의 행로가 바뀌는 것 뿐이라는 것을 양해 이해하시면 편안해지실 것입니다. 사오대운이 되면 편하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.